먹어볼까? 이거 먹어보자. 기다려봐. 이거 우리 한번 먹어보자.
가, 투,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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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자.
여기는 자연인일 수밖에 없어.
<laughs>
열 시간 받으면
아, 웃겨.
너 그렇게 할래?
맛있다? 또 먹어볼까?
안 돼.
이거, 아, 여기는 괜찮아. 나 여기. 다시, 아.
너무 달지?
왜?
비, 시.
<laughs> 끄고 먹어볼게. 이거 다시 먹어보면 맛있어.
안 쳐다보는 게?
태준 이거 먹어봐. 음. 자, 다시 태준이도 아. 아니야, 안 먹. 자, 이거 엉클 진짜 잘 먹어.
어? 나 먹는다 이거.
이거, 이거 엉클 먹는데 봐봐.
응.
아, 먹어봐. 오빠, 얘 먹어봐.
응.
봐봐. 헉, 엉클 봐봐.
음, 맛있어.
봐봐, 괜찮다니까?
야, 사진 찍었어야지. <laughs> 너는 뭐 했어?
내가 갖다 와서 손 닦았나?
어떡해. 엉클이 맛, 맛없는 거 줬다?
엄마, 엄마, 아꾸가 불.
불 났나?
야, 여기서 하면 어떡해.
어떡해. 먹어, 이거, 이거. 어.
하지 마. 저쪽 가서 해.
왜, 왜, 왜,
우리 불쌍한 태준이.
아니, 저, 저쪽에,
왜, 왜? 이민, 이민.
이거 떼치 할까?
저쪽에 있어, 저쪽에. 저기도 퐁퐁 있어.
떼치! 하, 정말.
음, 엄마, 그거.
다 먹었어?
아, 아빠.
저기, 저.
아빠.